오늘은 우리가 출애굽기 15장, 이제 지난주에 14장 홍해를 건너게 되죠. 건너고 나서 그에 대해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노래를 부르는 이스라엘 모든 자들에게 모세가 하나님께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그런 장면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15장을 먼저 좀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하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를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 같이 사르니이다. 계속해서 우리 노은수 전도사님께서 8절부터 해서 우리 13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시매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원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신민주 청년이 우리 14절부터 해서 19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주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네, 감사합니다. 우리 20절부터는 신은주 성령께서 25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으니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아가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가 애굽을 탈출하게 됐던 이스라엘 민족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난주에 홍해를 건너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그들이 자유함, 그리고 홍해에서 수장된 애굽의 군사들을 보고 그들이 이제 더 이상 자기들을 쫓아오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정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에게 노래를 불러드리는 오늘 출애굽기 15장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이제 홍해를 건넜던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 그게 출애굽기 15장이라면 나중에 우리가 세상 끝, 그죠? 마지막 우리가 요한계시록 15장에 가면, 그죠? 어린 양의 노래가 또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때 불려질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전해볼까 합니다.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지나서 자유를 얻게 될 때, 그죠? 우리가 막 기분이 좋죠. 그 소리로 이렇게 노래가 흥얼흥얼 들립니다.
억눌렸던 이렇게 힘들고 어려웠던 것을 그죠, 지났기 때문에 단순히 뭐 멜로디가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자유함, 그것들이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고백과 같은 거죠. 마치 오늘 출애굽기 15장의 노래가 바로 그럴 것 같습니다. 수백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로 묶여있던 이스라엘 백성이 오늘 홍해를 물같이, 홍해 물을 벽같이 해서 지났잖아요. 그리고 나서 자유를 얻죠. 참 얼마나 기쁨이 더할까요? 아마 노래가 잘 나왔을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 같았으면 아마 트로트를 부르지 않았을까 <laughs> 그럴 것 같기도 하고요. 그들의 목소리는 단순히 환호가 아니라 죽음에서 생명을 그죠, 얻은 그 구원의 기쁨, 그 감격을 노래하는 장면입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수많은 오늘 홍해와 같은 그런 바다를 만나죠. 앞이 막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처럼 우리를 쫓아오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봤을 때 이 앞에 홍해가 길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없는 길을 내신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그죠? 오늘 홍해를 건넌 이런 기적과 같은 사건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출애굽기 15장은 단순한 옛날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늘 우리 이 15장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노래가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노래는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다, 이런 고백도 있고요. 앞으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실 것이다. 어디까지요? 가나안 땅까지. 그리고 내 상처와 아픔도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 하시는 하나님, 그런 것을 믿는 그런 내용들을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의 노래는 단지 그냥 입술에서 흥얼흥얼 거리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삶에서 늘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 그게 구원의 노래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우리의 직장이나 가정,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그죠? 우리 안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노래하는 그런 것이 오늘 정말 하나님께서 진정 받으시는 찬양이 아닐까 여겨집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런 찬양을 어떻게 드릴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넌 직후에 오늘 그래서 감격으로 노래를 불렀죠. 우리 출애굽기 15장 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이것은 그냥 그죠? 단순히 감정으로 막 기뻐서 이런 부분도 물론 포함은 되어 있지만 그게 다가 아니죠. 정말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그런 마음, 그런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홍해를 어떻게 건널 수 있겠습니까? 빠지면 다 죽게 되는데 그것을 길로 만들어주신 하나님, 그죠? 그런 하나님께 오늘 감사함으로 올려드리는 그 노래의 시작이 바로 출애굽기 15장의 노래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찬양은 구원의 결과라는 거죠. 그죠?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있을 때 우리가 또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전에 찬양을 왜 하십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그죠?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찬양에 올리는 것이죠. 똑같은 겁니다. 구원받은 자는, 그죠? 침묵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 삶을 붙들어 주시고 그런 확신이 있으니까 나는 언젠가는 주님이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로 가게 될 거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찬양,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겁니다. 다윗도 그렇게 고백했죠. 시편 40편에 보면 그는 내 입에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두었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는 여호와를 의지한다. 이게 구원의 노래는 단지 나 자신뿐만 아니라요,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을 보이게 했다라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능력이고요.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사도 바울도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자로서 그도 로마서 1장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는 겁니다. 왜냐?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홍해에서 경험한 구원은 오늘날 우리가 복음 안에서 경험하는 구원과 연결된다라고 봅니다. 마치 막 기적이 있어야지 그런 구원? 아니요. 그렇지 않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것이 홍해를 건너는 기적과 동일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럴 때 오늘 이런 노래, 그죠? 찬양, 그죠? 또 우리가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의 은혜를 붙들고 이렇게 찬양하는, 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부활절이 다가오게 됩니다. 교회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예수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하면서 우리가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은 단순한 음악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찬양 안에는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증거가 담겨 있고요. 하나님께서 가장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 찬양 안에 들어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노래한다라는 것, 그것은 더 이상 우리가 절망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연결되어 있고요. 두려움에 떠는 것이 아니라 담대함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아프거나 그런 상처 입은 우리에게서도 하나님과 연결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실 줄 믿고 나아가는 그것이 바로 찬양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의 입술로서 우리의 또 삶으로서 찬양을 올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성경에서는 찬양하면 시편의 시가 떠오르죠. 시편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찬양곡이에요. 그것을 오늘 그죠? 시편으로 편집되어 있죠. 뭐 우리가 잘 아는 그죠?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구원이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를 뭐 그죠? 언제나 이끌어 주시는 그런 분이시다. 이런 고백들 우리가 잘 아는 것들, 그런 것들이 오늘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믿음의 증거가 아닐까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두 번째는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함에 오늘 이런 찬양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넌 후에도 그죠? 그냥 자유해 이런 것에 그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 출애굽기 15장 13절 있죠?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그죠? 이 주의 거룩한 처소가 어디입니까? 그죠? 가나안 땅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홍해를 건너서 지금 인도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당장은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지만 하나님이 이런 홍해 사건을 통해서 아, 우리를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게 하겠구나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라는 겁니다. 구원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죠. 우리가 구원하면 들어가는 천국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 속에서도 구원이 있죠. 문제가 해결되는 구원, 또 우리를 이끄심을 통해서 아, 이게 구원으로 가는 길이구나라고 하는 그걸 이제 교리적으로 구원의 서정, 여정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게 뭐 우리가 거듭나고 성아의 과정, 견인의 과정, 영아의 과정을 거쳐서 구원에 이른다. 뭐 그런 표현을 좀 딱딱하게 얘기하고 있죠. 이게 구원은 내가 받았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멈춰 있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우리의 구원은 이루어 간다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실 뿐만 아니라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시는 그런 분, 이게 그 멈춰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여기에 이 자리에 그냥 멈춰 있다라고 하면 우리의 구원도 멈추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주님의 그 나라에 가기 전까지 이 땅에서 우리의 구원을 계속 이루어 나가는 것을 맛보고 경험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 나를 푸른 풀밭에 누우시고 쉴만한 물가로 어떻게 한다고요? 인도하신다. 이게 내가 갈 수 있는 나를 인도하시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은 나를 인도해서 어디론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곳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실 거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께, 그죠, 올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우리가 나아가지 않으면 아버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다라는 거예요. 구약은 제사로서 나아갔지만 이제 더 이상 제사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십자가에서 모든 것들이 폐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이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은 지금 교회에게, 지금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단순한 길을 그냥 보여주고 끝, 이게 아니라 네가 알아서 와라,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보여주고 또 우리를 이끌기까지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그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가야 될 이유가 그게 있다라는 거죠. 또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언제나 불확실하죠. 내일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죠? 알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물론 계시를 받은 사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점쟁이들은 자기가 그렇게 속이긴 하죠. 어쨌든 간에 그런 불확실, 이거를 확실하게 바꾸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미래를 확실하게 알고 계시는 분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약속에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게 맞다라고 하면 그거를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원을 나아가는 우리의 길이자 우리의 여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치유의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좀 전에 읽었죠. 15장 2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을 듣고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니라. 여기 치료한다, 여호와 라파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치료는 어떤 치료죠? 병이 들었을 때 치료하는 것보다는 아예 병이 걸리기 전에 예방해주는 치료죠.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뭘까요? 그 앞에 보시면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요. 두 번째, 의를 행해야 되고요. 세 번째, 계명을 귀 기울여야 되고요. 네 번째, 그 모든 규례를 지킬 때 하나님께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치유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구원은 단순히 그죠? 아, 내가 뭐 자유하다, 구원받았다 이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상처나 아픔 이런 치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치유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뭐 요즘은 너무 과학적으로 발달되고 의학적으로 발달이 돼서 뭐 못 고치는 병이 없다 할지언정 그래도 그 속에서 불치병이 있고요. 못 고치는 병이 있습니다. 그런 병에 걸린 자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치유받는 역사 우리가 뭐 비일비재하게 듣거나 보기나 하죠. 뉴스에 이런 거 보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바로 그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 나갔기에 충분히 그런 기적을 맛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했죠. 예레미야 17장에 보면 여호와여 주는 나를 치료하셨으므로 내가 낫겠나이다. 주는 나를 구원하셨으므로 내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치유는 단순한 육체적인 고침을 넘어서 우리의 영혼까지 오늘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고쳐주신다는 겁니다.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치유의 은혜를 선포했죠. 베드로 2장 24절에 보면 예수님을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다. 이게 이사야서 53장의 말씀을 인용한 건데요. 어쨌든 간에 예수님이 채찍을 맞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얻게 되는 그런 구원의 역사, 치유의 역사를 우리가 맛볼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뀐 사건은 십자가를 이루어진 치유의 그림자와 비슷하죠. 우리의 죄와 상처, 절망과 아픔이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인해서 회복되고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길에는 마라와 같이 이렇게 쓴물, 쓴 것이 찾아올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 보면 기쁨이 사라지죠. 기대가 무너지죠. 마음이 지쳐버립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여호와다. 여호와 라파다. 그분은 그렇게 우리에게 선포했습니다. 그것을 믿고 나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에 우리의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구원했다? 그런 분은 아니시죠. 현재 우리에게도 치유하시고요. 미래에게 우리의 미래 시점에 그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는 치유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죠. 이제 말씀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출애굽기 15장 구원의 노래를 부르라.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단순히 자유함을 부르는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 민족의 물론 자유함도 포함이 되어 있지만 그들의 영혼까지 구원받은 것을 노래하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인생을 노래로 올려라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홍해와 같은 벽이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의 각자에 따라서 다 다르겠지만 우리에게도 홍해와 같은 정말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그 길 없는 것이 길로 만들어진 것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 삶을 딱 붙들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증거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삶 속에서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구원의 노래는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께서 예배 드리기 전에 찬양, 예배 중에 찬양을 정말 기쁨으로 내가 구원받았다는 증거로 기쁘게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그냥 단순한 내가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표시가 아니라요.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나에게 그죠? 믿음의 고백이고요. 또 내일을 향한 소망이 그 찬양하게 담겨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때로는 눈물로 가득할지라도 그 눈물 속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노래를 주십니다. 우리가 상처가 깊을수록 그 상처 속에서 하나님은 회복을 또 통해서 치유하십니다. 우리의 길이 막혀 있을지라도 그 막힌 길을 새 길로 만들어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금 결단해야 되죠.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신뢰하며 치유의 하나님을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단순히 하루하루를 그냥 지내고 버티어 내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바울처럼 말할 때 로마서에 거룩한 그죠, 하루하루와 산제사의 제물로서 우리를 온전히 드려지는 그런 삶, 그런 노래, 그런 찬양으로 오늘 불러라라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의 입술과 삶을 고백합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다. 그런 우리의 고백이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우리의 삶 속에서 늘 울려 퍼지는 찬양으로 함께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